안녕하세요. 난쟁이 토종벌입니다. 오늘 어, 배추밭에 에, 날이 들어갖고 왔는데요. 아, 지금 항암배추를 어, 심었는데 아, 장, 장마가 아니고 아, 태풍에 아, 배추가 많이 안 좋았었습니다. 그래서 다시 심을까 했는데 어, 지금 막 다 살아나 갖고 어, 지금 많이 좋아졌는데, 그래서 한 열 포기 정도가 아, 녹아 갖고 이렇게 시, 어, 옮겨 심었더니 시들었습니다. 그래도 어, 다시 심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어, 이렇게 열 포기는 심고요. 옮겨 심고 어, 또 이렇게 풀이 예, 비닐을 안 쓰는 곳은 풀이 예, 많이 나갖고 지금 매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이렇게 매고서 막 왔는데, 네, 풀약을 안 하고 좋은 먹거리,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서 어, 저는 이렇게 어, 매고 어, 이렇게 관리를 하는데요. 아, 어쨌든 어, 이렇게 텃밭에서 많은 양은 아니지만 이렇게 먹거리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요. 어, 김장에 또 배추가 없으면 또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. 이제 늦가을까지 어, 배추가 잘 될랑가는 모르는데 어, 지금 봐서는 이제 좋아졌습니다. 한참은 실망도 했었는데, 그래서 이제 비닐로 씌운 것하고 비닐로 안 씌운 것하고 이렇게 차별 나는 게, 예, 풀이 지금 엄청 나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풀이 나고, 비닐로 쓴 것은 어, 풀이 없고요. 그래서 이제 힘들지 않게 하려면 비닐로 쓰는 게 좋은데, 급한 마음에 이제 비닐로 못 씌우고 심었는데, 이렇게 해서 가을에 맛있는 배추 또 김장을 할 수 있게끔 노력해 보겠습니다. 애독자 여러분, 환절기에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난쟁이 토종벌입니다.